안녕하세요. 온라인 돈창고입니다. 환영합니다. 세계 각국은 이천십구 년 말부터 확산되기 시작한 코로나십구의 팬데믹과 다양한 변종의 팬데믹이 등장하면서 사람들의 접촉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이뤄지는 비즈니스의 종류 또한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줄어든 비즈니스는 온라인상으로 이동하기 시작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수많은 비즈니스들이 온라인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새롭게 뛰어드는 업체가 매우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즉, 온라인은 매우 거대한 돈창고로 매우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부터 나와 여러분은 이 흐름을 올라타고 온라인 돈창고에서 돈을 벌어야 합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지금 곧바로 동승하시기 바랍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줄어듭니다. 그리고 더욱 심각한 것은 사회복지재정과 은퇴연금 재정이 급격하게 고갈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대로 간다면 이천사십오 년경에는 연금 재정이 바닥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연령대로 보면 현재 쉰 살 이하의 나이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러한 미래를 예측하는 것으로부터 참혹하고 안타까운 미래를 엿볼 수 있는데 그것은 연금을 받기는 하지만 극빈층 생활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극빈층으로 은퇴 생활을 하지 않으려면 결국 은퇴를 하였지만 어딘가에서든 어떤 방법으로든 은퇴 후에도 돈을 벌어야만 최소한 극빈층으로 은퇴 생활을 하지 않게 된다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지나치게 계산하지 마십시오. 제가 만든 영상은 수백 명 또는 수천 명 아니면 수만 명이 볼 것입니다. 때문에 기회를 빨리 잡는 사람이 온라인 돈창고에서 큰 금액을 끌어 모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올린 온라인 돈창고 영상은 전 세계 어디에서든 참여할 수 있는 정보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금 즉시 당신의 튜브에서 온라인 돈창고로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남들보다 앞서서 자리를 잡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하루의 노동량과 노동시간을 예측해봐야 합니다. 여기 온라인 돈창고에서는 일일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의 온라인 활동으로 자신의 돈창고에 자동으로 매일 삼백 달러 이상 들어올 수 있는 정보들을 찾아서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루에 삼백 달러라는 돈이 적은 듯 보이지만 한 달이면 미국 달러로 약 만 달러가 됩니다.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천이백만 원입니다. 이 금액 자체도 적은 것이 아니지만 여러분이 온라인 돈창고의 영상과 함께 꾸준하게 온라인 활동을 하신다면 일 년 후에는 더더욱 큰 돈을 매월 수수료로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날을 목표로 온라인 돈창고 영상과 함께 여유롭게 달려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온라인 돈창고의 정보를 이용하여 받게 되는 수료료는 세계 각국에서 받을 수 있고 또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지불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 삼백 달러 이상의 돈이 여러분의 돈창고에 쌓이면 미국에서든 한국에서든 또는 유럽에서든 그리고 세계 어느 나라에서든 편리하게 찾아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정도 돈을 가지고 있다면 절대로 남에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주변 친구들에게 맛있는 음식도 사주고 함께 여행도 다니면서 감칠맛 나는 인생의 추억도 만드는 자신만의 행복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부탁 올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 올리겠습니다. 온라인 돈창고 정보를 더욱 열심히 올리겠습니다.
온라인 돈창고의 신선한 파트너가 되어 주십시오. 이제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의 온라인 돈창고 영상 시작합니다. 팔로우패스트 닷컴의 홈페이지로 이동하면 가입을 클릭하십시오. 여기 가입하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무료로 등록하고 계정을 만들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먼저 사용자 이름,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및 비밀번호 확인을 입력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자동으로 위치를 결정하므로 위치에 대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웹사이트는 전 세계에서 모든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여기에 보안 문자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본인의 정보를 모두 입력했으면 여기에서 이 파란색 가입 버튼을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을 확인합니다. 대시보드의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자마자 YouTube 아이콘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재생, 좋아요, 싫어요, 및 구독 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 빨간색 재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영상을 볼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온라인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로 중요한 팁은 동영상을 삼십오 초 이상 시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주어진 포인트를 적립하면 실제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기 위해서 이 파란색 플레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운트다운이 삼십오 초에서 시작하여 영 초에 도달하면 비디오 시청에 대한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반드시 영상을 삼십오 초 동안 시청한 후에 이 포인트의 증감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매우 쉽고 가능한 한 많은 YouTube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빠르게 두 배 또는 당신의 돈을 세 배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전화나 컴퓨터를 사용하여 새 탭을 열고 두 번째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입니다. 두 동영상을 동시에 시청하여 삼십오 초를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포인트도 두 배 혹은 세 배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짧은 시간 동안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면 다섯 개, 열 개 또는 더 많은 동영상을 동시에 시청할 수 있고 그만큼 포인트 누적 시간이 빨라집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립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빨리 많은 돈을 벌면서 한 번에 스무 개의 비디오를 동시에 볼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YouTube 영상을 볼 때 바로 여기 톱니바퀴 설정으로 이동하여 재생속도를 정상에서 두 배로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개의 버튼을 클릭하기만 하면 두 배의 속도로 동영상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훨씬 더 많은 영상을 보면서 온라인으로 훨씬 더 빨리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제가 밝히고 싶은 또 다른 보너스 팁은 영상 품질 섹션으로 이동하면 품질이 낮은 백사십사로 자동을 선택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수동으로 설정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는 것이니 영상의 품질은 나빠도 상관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많은 시간과 모바일 데이터를 절약하여 더 많은 동영상을 보다 효율적으로 시청하면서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 보너스 팁으로 넘어갑시다. 이 일일 보너스 버튼을 클릭하면 청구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매일 또는 시간당 보너스 포인트, 매일 무료 포인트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작업을 수행하려면 매일매일 계정에 로그인하고 열다섯 개의 비디오를 시청하면 매일 백 포인트가 자동으로 적립됩니다. 예를 들어 이 영상을 보면 대략 네 점 정도밖에 얻을 수 없지만 추가로 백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일 보너스입니다. 또한 시간당 이십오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는 시간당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돈을 인출하려면 여기에서 현금이라고 표시된 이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결제 수단을 선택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예를 들어 페이팔, 퍼펙트머니 또는 비트코인을 사용하여 출금할 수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와 같은 지불 옵션이 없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른 많은 다른 것을 사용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현금으로 교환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디오를 보고 포인트를 얻은 후에는 해당 포인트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적립된 금액이 최소 이 달러 이상이면 포인트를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돈을 받으려면 영업일 기준으로 약 오 일만 기다리면 됩니다. 이 비디오는 무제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할 때는 언제든지 시청하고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온라인 돈창고 오늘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